코노스바.
드디어 공연 날이네. 할 수 있는 일은 전부 했어. 다들 준비됐지?
당연하지. 이날을 위해 피나는 특훈을 거듭해왔는걸.
기분 좋은 긴장감이네. 봉인된 왼쪽 눈이 욱신거리는걸.
괜찮아. 다 같이 힘을 합쳐 열심히 했으니까. 그래, 다 함께 힘을 합쳐 열심히 했는걸. 마지막 연습을 해둬야지. 고마워요, 용사님. 사랑해요.
아무리 봐도 발연기 그 자체야. 괜찮을까?
대사도 중요하지만 나랑 용용은 연출도 해야 해. 그걸 잊지 말아줘.
공연장이 관객으로 만석입니다. 곧 공연을 시작할 시간이에요.
네, 금방 갈게요. 내가 용사? 어렴풋이 눈치채긴 했어. 내가 다른 사람들과는 다르다는 걸. 좋아, 가자. 마왕에게 납치된 공주와 세상을 구하기 위해서. 그게 바로 용사 카즈마가 태어난 이유야.
용사님에게 맞서는 자는 내가 용서하지 않겠다. 내 천둥의 심판을 받으라! 커스드 라이트닝!
오, 박력이 엄청난걸? 진짜 마법인가?
그런 것 같은데 상급 마법을 사용한 연출이라니 소극장의 공연이라고 무시했는데 이거 재밌겠는걸?
찾았다. 저게 마왕의 성. 자, 납치된 공주님을... 어라, 대사가 뭐더라? 이럴 때는 그게... 그러니까... 와조 풍활!
뭐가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잘한다, 아가씨!
좋아, 어떻게 잘 넘어간 것 같네. 이대로 다음 장면으로 넘어가자.
이 앞에 마왕의 성이! 하지만 이렇게 바람이 강해서는... 어, 어, 토네이도!
오, 엄청난 바람이야. 이렇게 실감나는 연극은 처음이야.
좋아, 좋아. 용용도 연출에 힘써주고 있는 것 같네. 관객들 반응도 좋으니 이대로만 가면 엑셀 하치에게 신세진 것도 제대로 보답할 수 있어. 연극으로 돈을 벌 궁리도 해볼 수 있겠고 그야말로 일석이조인걸.
비켜라, 몬스터! 핫!
<laughs> 역시 마왕의 성이야. 지금까지 봐온 마물들과는 레벨이 달라.
흉악한 함정이 어디 설치되어 있을지 몰라. 나에게서 떨어지지 마!
알겠습니다요. 그런데 마왕은 대체 어디에?
나왔구나, 마왕. 잠깐 기다려. 마왕이 나올 타이밍은 지금이 아니야.
융융 너무 빨리 나왔어! 일단 빠져! 이봐, 그 기분 나쁜 웃음소리도 그만! 어?
카즈마 씨, 내가 아니야. 저건 내가 아니야.
어라, 융융은 무대 옆에 있잖아. 그럼 저 갑옷 안에 있는 사람은 대체...
장난치는 거 아니야. 카즈마, 물러서. 저 갑주에서 수상한 냄새가 풀풀 나.
설마 고스트가 갑옷에 들러붙어 있나?
고스트 주제에 내가 만든 갑옷에 들러붙은 건 용서할 수 없지만 네 안목은 틀리지 않았어.
칭찬받았다고 좋아할 때가 아니잖아! 그보다 저거 혹시 또 네 체질 때문이야? 언데드를 불러들이는 체질 때문에 고스트가 갑옷에 들러붙은 건 아니겠지?
아니거든! 그건 누명이야! 그리고 어쩔 수 없잖아. 내 넘쳐나는 신성한 오라는 막는다고 막을 수 있는 게 아닌걸.
너란 녀석은 정말! 매번 이렇게 문제나 일으키고!
고스트가 여럿 들러붙어 있는 것 같네.
맞아! 그리고 이거 왕국 간부 베르디아의 갑옷이지! 평소보다 엄청난 힘을 쓸 수 있을 것 같아!
뭐 우유팩으로 만든 거지만.
이봐, 분위기가 이상하지 않아? 저거 엑셀 마을에 왔던 마왕군 간부 아니야? 설마 부활한 건가?
위험해! 관객들이 동요하고 있어!
진정해. 설령 고스트가 나타나더라도 쓰러뜨리면 문제없어! 융융! 무대 위로 올라와!
아, 아, 저기! 네!
공주님, 지금입니다. 이 마왕을 함께 쓰러뜨리지요!
아루의 녀석, 연극인 것처럼 꾸며서 쓰러뜨릴 생각인가? 분명 그렇게 하면 소동이 일어나지 않을지도 모르겠네.
자, 가세요, 용사님. 지금이야말로 마검의 힘을 사용해야 할 때입니다.
공주님을 위해, 세계를 위해! 야이 몰라! 용사 카즈마의 힘을 보여주마! 간다, 마왕! 코노스바!